태권도는 단순한 무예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담은 국기이자 전 세계 이백십삼 개국에서 사랑받는 진정한 세계인의 무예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수련자들이 땀을 흘리며 정신과 기술을 갈고 닦고 있으며 국제무대에서는 국가를 대표해 열정의 겨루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태권도가 어떻게 지금의 모습이 되었는지 그 여정을 아는 이들은 많지 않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전쟁의 상흔이 채 아물지 않은 산업화의 격동기. 그 격랑 속에서 전북 태권도는 조용히 새로운 길을 내고 있었습니다. 이론보다 몸으로 배우는 실전 수련. 도장 안에서 기술 하나하나는 치열한 겨루기 속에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태권도는 실용성과 경기성을 겸비한 무예로 새로운 진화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 도장들에는 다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수련 장비가 있었습니다. 바로 대나무 호구. 단단하면서도 유연한 자연의 성질을 품은 이 장비는 거센 타격을 견뎌내면서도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능케 했습니다. 몸을 보호하면서도 실전을 방불케 했던 격렬한 겨루기. 이 대나무 호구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태권도 경기 문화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전환점이었습니다. 전북에서 시작된 실전 겨루기 방식은 곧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방식이 시도되었지만 전북의 겨루기는 체계적이고 현실적인 방식으로 더욱 빛났습니다. 결국 이 방식은 국내 경기 규칙의 발판이 되었고 국제 규칙으로 이어져 세계 태권도 경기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태권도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수 있었던 그 이면에도 전북 겨루기의 정신이 깊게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전북 겨루기 태권도는 이러한 내면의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육 년 전북특별자치도 무형유산 제오십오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기술과 장비를 넘어 무도를 전하고자 했던 스승들의 신념, 그리고 땀과 인내로 그 길을 걸어온 수련생들의 철학이 담긴 유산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시대가 변해도 이 정신은 지역의 자긍심이자 한국 무예의 본질로 남아 굳건히 지켜지고 있습니다.
이제 태권도는 국경과 언어를 초월한 세계의 무예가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도 수련자들은 같은 가치를 배워갑니다. 존중, 절제, 집중, 그리고 자기 수양. 이천칠 년부터 시작된 세계 태권도 문화 엑스포는 이 가치를 중심으로 전 세계 태권도인을 하나로 연결합니다. 이곳에서는 기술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신과 문화를 나누는 일. 우리가 이 유산을 지키고 전하는 것. 그것은 곧 다음 세대에게 태권도의 정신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세계 태권도 문화 엑스포, 그 연결의 중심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전통을 현대와 연결하고 문화를 미래로 확장합니다. 이곳 전북특별자치도 무주에서 과거의 위대한 시작을 기념하며 태권도가 걸어갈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태권도의 깊은 뿌리가 내린 이 땅, 전북특별자치도 무주에서 과거의 자취를 딛고 미래를 향한 위대한 꿈을 키워갑니다. 이천삼십육 년 전북 하계올림픽. 그 유치는 단지 하나의 목표가 아닙니다. 한 세기를 지나온 땀과 인내, 정신과 철학이 피워낸 평화와 화합의 결실입니다. 이 작은 땅에서 시작된 태권도의 정신은 이제 세계를 향한 진심이 되어 올림픽이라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합니다. 기술을 넘어 사람을 이어주고 경쟁을 넘어 문화를 나누며 우리는 이 길 위에서 다시 하나가 됩니다. 이천삼십육 전북 하계올림픽. 그날 세계는 전북의 품에서 진정한 연대의 의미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오늘도 묵묵히 전북 겨루기 태권도 정신을 이어갑니다.